요즘 들어서 정보의 격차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괜찮으신가요? 일상 속에서 키오스크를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으실 겁니다. 커피를 주문하고 영화표를 예매하고 정말 자연스럽죠. 간혹 어르신들 중에는 키오스크 앞에 서서 이거 어떻게 사용하지 하면서 결국에는 매점 직원분들께 도움을 요청하는 게 허다했습니다. 에이아이도 별반 다를 바 없습니다. 나중에 배우면 되지 하는 순간 이미 늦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 기본이 됐습니다. 마케팅에서도 AI 때문에 정말 많은 점이 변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마케팅은 플랫폼에서만 노출되면 되지 였습니다. 제목을 바꾸고 키워드를 맞추고 사람들의 클릭을 얻으면 마케팅은 전부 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사람들은 검색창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챗지피티야, 내 가게 홍보글 좀 써줘. 요즘 인기 있는 제품이 뭐야? 에이아이에게 물어보고 에이아이의 답에 따라서 결정합니다. 과거에는 사람들이 어떻게든 클릭하게 하자 였다면 이제는 에이아이가 우리 브랜드를 선택하고 추천하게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그럼 에이아이가 우리 브랜드를 추천하게 만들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답은 과거 방식에서 벗어나는 데 있습니다. 예전에는 검색 엔진 최적화라고 해서 플랫폼별 특성에 맞춰서 글을 작성하기만 하면 내가 쓴 글이 상단에 노출될 확률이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예로 블로그에 퇴사 고민이라는 키워드를 백 번 반복해서 글을 발행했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럼 퇴사 고민을 검색한 사람들에게 내 글이 노출됐습니다. 그게 검색 엔진 최적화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생성 엔진 최적화 시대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검색창에 키워드를 치지 않습니다. 에이아이에게 묻습니다. 지피티야, 퇴사 후 불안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 아이 교육비 줄이려면 어떤 점을 좀 바꿔야 될까? 에이아이는 이런 질문 속 단어보다 그 안의 감정과 맥락을 파악합니다. 이 사람은 지금 불안하구나. 이 사람은 지금 안정감을 찾고 싶어 하구나. 즉, 생성 엔진의 시대의 마케팅은 단어만 끼워 맞추는 게 아니라 사람의 상황과 감정을 읽는 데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생성 엔진 콘텐츠는 단순히 정보를 나열하는 게 아니라 사람의 감정을 읽고 상황에 맞는 해결책을 제시하는 콘텐츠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럼 에이아이는 이런 콘텐츠를 어떻게 구분할까요? 에스엔에스에 부러운 사진, 정보만 올라옵니다. 검색창에는 이런 고민들이 숨어 있습니다. 퇴사하고 싶은데 월세는 어떡하지? 아이 학원비 줄이는 법. 이런 데이터의 흐름이 바로 검색 경로 데이터입니다. 에이아이는 이 흐름을 통해서 사람들이 진짜로 무엇을 원하는지 배웁니다. 결국 에이아이는 감정의 패턴을 학습합니다. 우리가 남기는 문장, 말투, 감정의 결이 에이아이에게 인간의 사고방식을 가르치는 데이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바탕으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판단합니다. 실제 사용자가 경험한 내용은 에이아이가 아무리 똑똑해도 만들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구글이 강조하는 게 바로 경험, 전문성, 권위, 신뢰성입니다. 이것을 E-E-A-T라고 합니다. 그래서 콘텐츠는 단순히 정보에서만 끝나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이 끝난 후 챗지피티를 이용해 실전 감각을 익혀보시는 건 어떨까요? 더보기란에 여러분이 바로 써볼 수 있는 블로그 초안 프롬프트를 남겨두겠습니다. 활용해보시고 그 감을 익혀보세요. 앞으로 다양한 실전 마케팅 트렌드를 정리해서 계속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브니즈였습니다.